통일교가 과연 국힘에만 돈을 뿌렸을까요? <laughs> 민주당 돈 안 받았을 것 같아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통일교 돈을 왜 받아? 통일교 돈을. 정신 나간 거죠.
만약에 이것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어떻게?
사실로 밝혀지면 도륙을 내야죠. 뭐가 문제예요 그게. 이단 사상 사이비 아니에요, 사이비. 거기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다면 타협하지 말아야죠. 신앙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럼 이단 세력들이 정치 자금을 줘요. 받지 말아야지. 복음적이고 선한 대로 가야죠. 어? 일단 난 드러난 것만 갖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만 그거 뭐 조사 중인 거죠?
목사님, 지금 정치가 너무 혼란스러워요. 어떻게 해야 돼요?
혼란스럽죠. 기도해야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고 지금 이제 바벨론 포로기에 우리가 접어들었는데, 여러분 바벨론의 포로기 때 다니엘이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 세 친구가 좌절해 있지 않았어요. 신앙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앙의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주일 성수하세요. 하나님 붙들어야 돼요. 성경 읽어야 돼요. 성실하게 사셔야 돼요. 성경적 원리대로 내가 신앙적 가치대로 살아야겠다. 내가 더 이상 세상과 타협하지 않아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살아야 돼요.